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먹다 남은 족발을 에어프라이어로 불족발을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어, 집에 이제 족발 시켜 먹고 남은 거 있으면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통째로 하나 준비했어요. 그리고 간마늘 한 스푼, 파인애플청 한 스푼, 와사비 사분의 일 티스푼, 고추장 두 스푼, 배즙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매운 겁니다. 곱게 반 고춧가루 반 티스푼, 그리고 생강가루 한 두 꼬집태 준비했습니다. 통깨 한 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. 잘려 있는 거는 안 돌려도 됩니다. 저는 이게 이제 많이 굳어서 사다 놓은 지 좀 돼 가지고 굳어서 이건 일 분씩, 또 뒤집어서 일 분, 앞으로 일 분, 이 분 돌립니다. 자, 양파 잘라서 넣고요. 이거는 파인애플 덩어리입니다. 파인애플 청 없으면 파인애플로 하시면 돼요. 자, 물이 좀 적어서 배즙하고 마늘 넣어서 갈게요. 다 됐습니다. 고추장, 고추장, 와사비 들어갔어요. 간장, 진간장, 올리고당, 생강가루, 고춧가루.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춧가루도 넣어도 돼요. 계속 여기다가 맛술 한 스푼만 넣을게요. 자, 한 스푼.
자, 요렇게 해서 전자레인지 삼십 초만 돌려줄게요. 좀 숙성이 됩니다. 자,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잘라줄게요. 자, 이렇게 살 많은 쪽으로 이렇게 떠줍니다. 자, 에어프라이어가 적어서 요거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먹다 남은 족발이 있으면 요렇게 놔주세요. 이렇게 놔가지고 물에다 기름기를 뺍니다. 자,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줄게요. 이래가지고 백팔십 도에 십 분 먼저 돌릴게요. 자, 이렇게 다 돼가면 뻥뻥 소리가 납니다. 노릇노릇해지면 그 소리로 측정을 하면 돼요. 자, 여기다가 양념을 발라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는 삼 분만 돌릴게요. 자, 양념 바르고 삼 분 돌렸습니다. 총 십삼 분 돌렸어요.